대통령은 임기 중에는 불소추 특권이 있어가지고 내란이나 외환만 빼면은 무슨 죄를 저질러도 재판 못 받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기존에 했던 재판도 소의 추진이기 때문에 공소 유지도 멈추는 게 맞다. 그렇게 해서 지금 고등법원이 다 결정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고등법원장이 이상한 논리를 들고 와가지고 그렇게 갑자기 도발을 해대니까 이 형사소송법의 법을 개정을 해서 재판 진행을 현직 대통령에 한해서는 못하게 하는 그 규정을 명시하자.
음. 음.
그럼 더 이상 이런 논란 없으니까.
음. 음.
그거 너무 동의하는데 제가 하나 유감은 뭐냐면은 제발 저는 민주당이 좀 일을 잘했으면 좋겠다.
네.
재판이 중지돼 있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 형사소송법 개정하는 게 저는 찬성이거든요. 근데 제가 불편한 건 뭐냐면 재판이 중지되어 있는데 왜 이거 네이밍을 재판 중지법이라고 짓는 거예요? 아니 이거 재판 중지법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재판은 중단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헌법 팔십사 조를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헌법 조항에 의해서 고등법원의 재판부가 재판을 중지시켜놓은 이미 중단된 상태예요.
음. 네이밍을 잘해야죠.
근데 이거를 재판중지법이라고 네이밍을 잘못 민주당이 쓰니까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이걸 들고 나와가지고 공격을 하잖아요.
음. 음.
이거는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네이밍이고 중지돼 있는데 뭘 중지시켜요. 재판중지법이라는 말 자체가 틀렸지. 헌법 팔십사 조 구체화법도 괜찮아요. 아니 조희대 봉쇄법으로 하든지. 그냥 막 부르면 국민들 보시기에는 또 무슨 힘을 써가지고 또 이상한 중단을 또 시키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음. 음.
왜 그런 오해를 삽니까?